안녕하십니까, 에듀파머입니다. 5월 4일 토요일입니다. 낮 기온이 뭐 되게 많이 올라가고 있어요. 지금 저는 요 앞에 여기가 뭐냐면은 로타리 쳐놓은데 지난 2월에 이제 각종 채소를 뿌렸던 데예요. 열무, 뭐 얼갈이, 알타리, 아욱 등등 시금치까지 막 뿌려서 그거를 다 수확을 했습니다. 벌써. 그러고 여기다가 이제 뭐를 할 거냐면은 저 앞에 다듬어 놓은데 대파씨, 흑금장 대파를 여기다가 이제 파종을 할 겁니다. 모를 기르려고 그래요. 파씨가 싹이 나서 그게 2달 정도 자랄 거예요. 그럼 이제 실파가 돼요. 그럼 그걸 뽑아 가지고 요 옆에 마늘하고 양파를 캔 데다가 대파를 정식할 겁니다. 7월 초에. 그러니까 마늘 양파 6월에 수확하고 밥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요 실파를 이제 뽑아서 여기다가 정식을 하면 그 대파는 이제 김장 때 먹을 수 있어요. 뭐 3월에 이미 트레이에 이렇게 있던 대파 모종 갖다가 심은 거 이미 많이 크지 않았나요? 얼추 실파가 됐을 거예요. 그거를 여름 내내 뒀다가 가을까지 가서 김장하려고 그러면 그건 너무 뻣뻣해서 좀 안 좋아요. 김장용, 그 다음에 또 저장용, 겨울에 저장할 거는 지금 이렇게 씨를 부어가지고 여름에 정식하는 게 딱 좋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에다가 여기 대파씨 저기 있는데 이제 흑금장 대파예요. 이거를 붓고 지푸라기를 덮어 놓으면은 내일 비가 좀 많이 올 것 같아요. 내일하고 모레에 걸쳐서. 그러면 이제 물도 충분히 들어가고 발화가 잘 될 것 같습니다. 대파씨 파종을 마쳤습니다. 대파씨를 붓고 이렇게 지푸라기로 덮었어요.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비가 와도 흙이 다져지지 않고 천천히 땅속으로 스며듭니다. 그래서 다음 주면은 이제 싹이 나겠죠. 그럼 이제 지푸라기를 걷어주면은 잘 커요. 그때그때 날짜에 맞춰 가지고 농사를 차질 없이 진행하는 것도 재밌어요. 에듀파머입니다.